예, 뭐 공사 관련돼서 인테리어 공사 특히 뭐 미수금 관련돼서 진행을 많이 했는데요. 뭐 부산의 모 업체 사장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자기가 얘기를 해, 해주시는데, 뭐 인테리어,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하면서 뭐 하청을 베란다 확장 공사하면 타일 까는 공사를 또 모 업체에게 맡겼는데, 그 모 업체가 실수로 공사 완료된 이후에 그 베란다에 희석된 물하고 본드가 섞여 있는 물을 그냥 하수구에 내려보냈어요. 당연히 이제 하수가 막히겠죠. 일 층에 배수구관이 막혀서 범람을 하게 돼가지고 일 층에 있는 뭐 베란다에 있던 뭐 운동기구, 뭐 캠핑용품 등등 여러 가전기구들이 망가졌다는 이유로 저희 사장님께서 배상을 해주셨다는 얘기를 하시길래, 그러면 손해배상이 가능하다. 그 베란다 확장 공사한 업체에게 손해배상 가능하니까 소송을 하자, 이런 취지로 얘기를 말씀드렸고, 소송을 해가지고 그 원금 이자, 그 다음에 배상한 액 대부분을 변상받았습니다. 이런 점에서 공사 관련돼서 뭐 미심쩍다고 그냥 넘어가실 게 아니라 그 적극적으로 태세를 임하셔가지고 못 받은 돈, 미수금에 대해서 정확히 청구하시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.
저희 법무사님 같은 경우에는 좀 일을 알아서 이렇게 이제 좀 어, 승소할 수 있도록 그 어떤 그 소송에 딱 포커스에 맞춰서 이렇게 접근하는 게 좋을지 또 이렇게 접근하는 게 좋을지 다 계획을 해주셔가지고 또 솔루션을 제공해 주시니까 항상 맡기는 사건마다 이렇게 승소를 또 해주셔가지고 너무 또 감사합니다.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예, 네.